자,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스페인어로?
네.
자, 이제 인사할 수 있죠? Hola.
Hola.
네. <laughs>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무슨 뜻이에요, hasta mañana?
내일 봐.
맞아. 내일 봐 라는 뜻이었죠?
네. 네.
자, 이번에도 공부 좀 많이 해오셨나요?
많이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천만에요가 뭐예요? 천만에요?
De nada.
<laughs> 맞아요. De nada. 자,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조금 정리할 시간도 가질 겸 발음 격파부터 한번 차근차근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자, 처음에 우리 스페인어로 영어의 P를 어떻게 읽죠?
빼.
그쵸? 그러면은 우리 IO 붙여서 읽어주세요.
빠빼 삐뿌뿌.
그렇죠? 빠빼삐뽀뿌 어렵지 않게 대신 파페피포푸가 아니라는 거. 스페인어는 된소리가 난다는 점 주의를 항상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엄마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어머니가 뭐였어요?
Madre.
아버지는요?
Padre.
그렇죠. 그래서 근데 지난 시간에 어머니가 madre였고 엄마는 뭐였어요?
Mamá.
그렇죠. 그러면은 아버지가 padre래요. 그러면 아빠는 뭐예요?
Papá.
그렇죠. Papá.
Papá.
네, 그래서 madre, padre, mamá, papá.
Madre, padre. Mamá, papá.
네, 그래서 좀 이제 엄마 아빠 이렇게 친근하게 부를 때는 mamá, papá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음. 네. 네.
자, 그 다음에 빼 다음에 나오는 요 Q, Q는 스페인어로?
쿠.
네? <laughs> 쿠요? <laughs> 쿠요? <laughs> 쿠.
구.
네, 꾸.
구.
네, 그래서 쌍기역 발음 나는 그 꾸예요.
<laughs> 구.
<laughs> 네, 이 꾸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가지만 발음이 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깨랑 끼.
네. 네.
깨끼 요렇게, 네, 깨끼 <laughs> 두 개만 소리가 나는데, 우리 치즈를 스페인어로 뭐라고 할까요?
깨끼. 네. <laughs> Queso.
그렇죠, queso. 네, 잘 읽으셨어요.
Queso.
깨 강세가 있어?
네.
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깨 강세가 있어요.
네, 깨 강세가 있어서 queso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빼꾸 다음에 R.
네.
R은 스페인어로 어떻게 읽죠?
Erre.
네, 에레.
Erre.
네, 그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요것도 IO 붙여서 한번 읽어보세요.
네. 라레리로루.
맞아요. 그냥 라레리로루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죠.
라레리로루. 네.
예전에 이 라레리로루 소리 나는 거 자음 하나 더 있었잖아요. 영어의 L.
네.
네, 그거 스페인어로 뭐였죠?
엘레.
그렇죠. 엘레.
엘레.
이거는 뭐라고요?
에레.
그렇죠. 좀 다른 거 아시겠죠?
네네. 네.
그거는 엘레, 이거는 에레.
엘레. 에레.
네. 그래서 우리 책을 스페인어로 그렇죠.
Libro.
Libro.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는 거는 elle로 시작하고 중간에 libro 할 때는 에레가 되죠?
Libro. 네. 음. 네.
네, 그렇게 쓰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빼꾸 에레 다음에 영어의 S를 스페인어로?
S.
그렇죠. Ese.
S.
네, 요것도 아이오 붙여서 한번 해보실까요?
사세시소수.
네, 사세시소스 하시면 되고, 막 이렇게 제가 여기 사세시소스라고 써놨다고 해서 그냥 너무 이렇게 할아버지처럼 사세시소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좀 세게 읽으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스페인에 낮잠 자는 문화가 있잖아요.
네.
밥 먹고. 이 낮잠을 스페인어로 뭐라고 했을까요?
네. Siesta.
그렇죠. Siesta.
Siesta.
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영어의 T가 아니라 스페인어로?
네. 때.
그렇죠. Te.
때.
그래서 아이오 붙여서요.
따테티토
잘하셨습니다. 따떼띠또뚜. 그래서 우리 춤추는 것 중에 탱고라는 춤이 있죠.
네.
탱고를 스페인어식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Tango.
그렇죠. <laughs> 당황했어요. 땅고. 네, 땅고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음으로 넘어갈 건데 V가 아니라 스페인어로?
우베.
그렇죠. 우베.
우베.
주의해야 될 점은 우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랫입술을 물면 안 된다는 거죠.
네. 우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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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비읍 발음이에요. 그냥 비읍 발음.
네.
그래서 우리 제일 처음에 자음 배웠던 것 중에 영어의 B를 스페인어로 뭐라고 했었죠?
베.
그쵸? 베랑 이번에는 뭐라고요?
우베.
네, 베랑 우베는 발음이 똑같아요.
음.
네, 전혀 다른 거 없이.
네.
그래서 아이우 붙여서 그럼 뭐가 될까요?
바베비보부.
그렇죠. 그냥 바베비보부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와인을 스페인어로 뭐라고 할까요?
비노.
그렇죠. Vino라고 하시면 돼요. Vino라고 하면 안 돼요.
네.
네. Vino라고 하면 안 돼요.
비노. 네.
네.
<laughs>
<laughs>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되고. 자, 그러면은 단어 한 번씩만 더 해볼까요?
네.
치즈?
Queso.
네, 낮잠?
Siesta.
네, 탱고?
Tango.
그 다음에 책?
Libro.
엄마?
Mamá. Madre.
<laughs> 네, mamá, madre 둘 다 되고, 그 다음에 아빠?
Padre.
하나 더?
Papá.
네, 잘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와인?
Vino.
네, 잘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오늘의 회화로 한번 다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이번에는 고맙고 미안한 거를 표시를 해볼 거예요. 이제 인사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작별 인사도 할 수 있고, 이번에는 고맙고 미안한 거를 표현을 해볼 텐데, 고마워요 스페인어로?
네. 네. Gracias.
<laughs> 네, 근데 gracias인데 맞는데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Gracias.
네, 한 번 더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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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혀를 조금 더 내미셔야 될 것 같아요.
Gracias.
네, 훨씬 자연스러워요.
Gracias.
네, 너무 이렇게 먹지 말고 gracias.
음. 아, gracias.
잘하셨어요.
음.
그러면 이번에는 정말 고마워요 한번 해볼까요?
Muchas gracias.
네. <laughs> 네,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Muchas gracias.
네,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네, 잘하셨어요.
네.
자, 그래서 앞에 mucha가 붙는 거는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사실.
네. 네.
많은 이제 고마움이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제 정말 고마워요 할 때 muchas gracias라고 하시면 되고, 고맙다고 했으면은 영어에서도 우리 you're welcome이라고 해주잖아요.
네. 네.
저 스페인어에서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죠? 아까도 제가 처음에 물어봤던 건데, 고마워요, gracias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De nada.
De nada.
De nada.
네, 항상 이렇게 끝을 산뜻하게 올려주셔야 돼요.
De nada. De nada.
네, de nada.
De nada.
네, 여기도 nada에도 나의 강세가 있어요. 네, 나중에 강세는 한 번 더 정리를 할 건데, 그래서 de nada 이렇게 해줘요.
음.
De nada.
De nada.
네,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nada는 nothing이라는 뜻이에요. 아무것도 아니다.
어.
네, 네, nothing.
어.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다. 천만에요 라는 뜻이었고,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렇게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툭 치게 됐어요.
네.
그럼 뭐라고 할 거예요?
네. Perdón.
네, 맞아요.
네.
<laughs> 맞는데 조금 어색한데, perdón, perdón.
Perdón. Perdón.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게 이제 좀 실례합니다, 미안해요 라는 뜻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윤재 학생을 누가 툭 치고 어이, perdón 이렇게 했어요.
네. 네.
그러면 대답은?
No pasa nada.
네, 잘했어요. <laughs> 근데 no pasa nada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no pasa nada.
네. No pasa nada.
네, 그래서 항상 나의 강세가 있으니까 이걸 지켜서 no pasa nada.
네. No pasa nada.
네, 이것도 이제 no problem이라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nothing이 아까 nada였잖아요.
음.
그래서 아무 일도 아니다, 괜찮다 라는 뜻입니다.
네. 음.
자, 그럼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제가 윤재 학생한테 gracias라고 했어요.
네.
대답, gracias.
De nada. De nada.
De nada. Perdón.
No pasa nada.
잘하셨어요. Muchas gracias.
De nada.
네, 맞아요. 그냥 de nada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근데 또 de nada 이렇게 하셨는데 <laughs> de nada.
De nada. De nada. De nada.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laughs>
Perdón.
No pasa nada.
No pasa nada.
No pasa nada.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고맙고 미안하고까지 표현이 되죠. 자, 그럼 이번에 윤재 학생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한번 해볼까요?
네. Perdón.
No pasa nada. 고맙다고도 한번 해보세요.
Gracias. Gracias.
<laughs> 한 번 더.
Gracias.
네, de nada.
Muchas gracias.
De nada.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어렵지 않죠?
<laughs>
그래서 짝을 잘 지어서 해야 된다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되시고, 자, 그러면 이제 5강에서 만나도록 이제 인사를 해볼 텐데, 내일 만나요 하고 인사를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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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네. <laughs>